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나입니다. 제가 드디어 처음으로 일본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오사카로 갔다 왔는데 제가 원래 사실 여행을 가서 쇼핑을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이 아닌데 뭔가 일본에선 좀 여러 가지 사보고 싶은 것들이 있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정말 그러면 제가 어떤 걸 사는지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하시죠. 뿅! 먼저 첫 번째는 기모노를 <laughs> 사왔어요.
와우!
일본에서 사온 기모노면 좀 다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기모노를 사와봤고요. 사실 되게 막 형형 색깔이 많았거든요. 막 분홍색도 있고 진짜 완전 튀는 색깔 진짜 많았는데 제가 소화를 못할 것 같아서 일단 첫 시작이니까 검은색으로 사와봤습니다. 이 옷을 또 언젠간 입고 제가 이제 쇼츠를 올리지 않겠습니까? 기다려주십시오. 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 소스인데요. 이게 이제 밥에다가 이렇게 비벼 먹는 소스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맛있대요. 이거는 그냥 제가 검색하면 무조건 나오더라고요. 제가 집에서 사실 요리를 안 해 먹어서 그냥 이제 출출할 때 그냥 가볍게 뭔가를 먹고 싶을 때 이걸 뿌려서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완전 기대돼요. 이게 병으로도 파는데 이렇게 계란이랑 이 소스랑 같이 나오게 이렇게 그 알죠? 그 딸기잼 푹 부시면 이렇게 푹 나오는 거. 그렇게로도 팔더라고요. 그래도 원조 병으로 한번 사봤어요. 아닌가? 혹시 이게 원조인가? 네, 뭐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세 번째! 바로 프링글스인데 그냥 프링글스가 아니고 타코야키 맛. 궁금해서 일단 사와봤어요. 왜냐면 제가 또 일본에서 이제 타코야키를 먹어봤는데 아, 확실히 그 본토의 그 맛이 있더라고요. 겁나 맛있게 먹어가지고 타코야키 프링글스도 한번 사와봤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두둥! 일본 초코송이인데 모양이 달라요. 제가 근데 이거 이미 먹어봤거든요. 확실히 이게 맛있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제 원래 초코송이는 위에 초코가 아예 뭉쳐있고 이렇게 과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과자 위에 초코가 이렇게 좀 쌓여져 있어서 완전 달지도 않고 되게 딱 먹기에 적당한, 원래 초코송이 그 모양보다 더 저한테는 와닿았던 맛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제가 이미 먹어봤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laughs> 다섯 번째는 바로 짜잔! 포키 과자인데요. 하나는 말차 맛이고 하나는 꿀 맛이거든요. 가니까 그 말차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차 맛 뭐, 말차 맛 초콜릿, 말차 맛 뭐, 말차 맛, 그러니까 말차 맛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말차 맛으로 무엇을 사갈까 고민하다가 저는 이 포키를 결정했고요. 이것도 여러분들 후기 기다려주십시오. 여섯 번째는 사실 그냥 제 기분 내키는 대로 산 건데요. 짜잔! 바로 포켓몬스터 포켓몬 이거 과자인데 그냥 피카츄가 너무 귀여워서 제가 집어버렸어요. 제가 또 어렸을 때 포켓몬스터를 열심히 봤기 때문에 이것의 후기는 궁금해해주세요. 기다려주세요.
다음은 이 컵라면입니다. 일본 여행 가기 전에 이게 진짜 맛있다고, 이거 무조건 사와야 된다고 너무 추천을 받아서 궁금해서 구매해봤어요. 제가 또 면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기대돼요. 또 일본의 컵라면을 제가 또 처음 먹어보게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아주 기대 중입니다. 여러분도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스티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laughs> 스티치 이거 딱 보자마자 그냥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것 중에 하나가 나온대요. 제가 원래 이런 걸 진짜 안 사거든요. 제가 또 여행 가서 미쳤나봐요. 미쳤는지 구매해버렸어요. 오늘 이거는 영상 마지막에 과연 이 중에 뭐가 나올지 여러분들과 함께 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약간 좀 일본 가서 미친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런 티셔츠도 웬만하면 잘 안 사는데 지나가다가 애니메이션들이 이제 막 그려져 있는 티셔츠를 몽땅 파는 곳이 있었어요. 사실 제가 이 애니메이션을 모르거든요. 모르는데 그냥 티셔츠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바로 이 티셔츠입니다. 짜잔. 근데 귀엽지 않아요? 이거 보자마자 이 캐릭터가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미친 듯이 고민했거든요. 계속 앞에서 알짱거리고 엄청 고민하다가 결국엔 구매해버렸습니다. 전 좀 크게 입는 거 좋아해서 라지 사이즈로 구매했거든요. 근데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밴드를 하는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인 것 같더라고요. 여름까지 기다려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와이 티셔츠! 요렇게 제가 산 물건은 끝입니다. 아, 물론 하나가 더 있긴 해요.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요. <laughs> 같이 간 친구가 이제 그 가차를 해가지고 두 개를 뽑아가지고 저한테 선물로 준 건데 네, 너무 쓸모없고요. <laughs> 장난이고요. 기념품으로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참이슬을. 그럼 이제 마지막! 이거 스티치 깡을 할 시간이 왔는데요. 떨려. 근데 솔직히 다 귀여워서 아무거나 나와도 상관없긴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 다 귀엽네. 진짜 너무 귀여운데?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트 두 개 뿅뿅 들고 있는 거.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이 제가 결국 못 참고 가위로 뜯어왔거든요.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오! 하트가 이렇게 따로 들어있네요. 뭘까? 이런 거 뭔가 제가 <laughs> 이런 거 처음이라. 엄청 유행했던 라부부도 한 번도 제가 사본 적이 없는데 뜯었다. 뺀다요. 여러분 뺀다요.
제가 원했던 건 아닌 것 같은데 헉, 너무 귀여워요. 이거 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いいね。
와, 뒤에 만두까지. 그리고 제가 생각한 면이 아니, 우와! 여기 뒤에는 플라스틱이고 여기는 보여요, 여러분? 질감 보여요? 약간 그 스웨이드? 스웨이드 질감. 너무 귀여워.
응?
아, 너무 귀엽다, 여러분. 아, 너무 귀엽다. 저 이제 방송하는 방 뒤에다가 이거를 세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성공. 아! 아, 이거 마지막 거네. 아니, 근데, 아, 그래서 하트를 여기다가, 하트 뒤에 구멍 뚫려서 하트 여기다가 바로 하시. 하트를 여기다가 요렇게 꽂는 거였어. 어떡해, 너무 귀엽죠? 아, 너무 귀엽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2025년 너무 한 해 고생 많으셨고 2026년 이렇게 귀염뽀짝한 행복한 한 해 꼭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2026년에도 다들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하도.